자기야, 여기 봐야지. 우리 둘이 있을 땐 나한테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했잖아. 나 진짜 화났어. 진짜 화났다고. 자기 때문에. <laughs> 자기 한번 책임져. 나 화났다니까? 나 화났다고. <laughs> 나 화났다고. 어딜 보냐고. <laughs> 진짜. 어딜 보냐니까? 날 보고 정중히 사과를 해라고. <laughs> 진짜. 뭐? 아! 너 지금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오빠가 막, 오빠가 막.